여긴 아산에서 과학관, 생태원, 전망대가 한 곳에 모여있는 곳입니다. 전부 둘러봐도 오랜 시간 걸리지 않아서 통합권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. 구매하실 때 4D 상영도 시간 확인하시고 같이 구매해주세요. 장영실 과학관부터 둘러볼게요. 들어가자마자 태양열 에너지로 움직이는 자동차가 있어요. 자기 별자리를 찾아서 똑같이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. 쉬어가는 타임처럼 게임 4가지가 있는데 유일하게 대기줄이 있어요. 본격적으로 장영실에 관련된 과학 전시가 시작됩니다. 중간중간 재미있는 게임 요소들이 있긴 한데 작동도 안 되고 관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쉬움이 컸습니다.
아주 살짝 안 맞았는데 거기까지 다 알았어.
절대음감으로 알려진 세종 관련 이야기도 있네요.
원리 저 어떤 원리로
장영실하면 떠오르는 해시계, 일식과 월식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직접 달을 움직이면서 확인해 볼 수 있었어요.
이게 달. 이게 별로 없는 뭐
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. 전망대가 보이는 건물에 곤충생태원이 같이 있어요. 입구 쪽에 위치한 곤충학습실에는 기네스에 오른 먹을 수 있는 등의 주제별로 표본이 있고요. 본격적으로 수생생물관으로 가볼게요.
네, 붙어있다.
예전에 금붕어랑 자라랑 거북이도 같이 넣어놓으면 거북이가 막 금붕어 그 날개
지금 저기 만찬이야, 만찬.
찹쌀떡 구운 거 같이 흘러내린 듯한 개구리들도 있어요.
어딜 가든 항상 자고 있던 사막여우가 활발하게 움직여요.
성원아, 한 마리 키웠으면 좋겠네. 마치 안 찰 거야?
계속해서 뛰고 있는 애들 발견.
뭐 프레이드 빠졌네. 저러다 분양하겠다, 분양하겠다.
야.
가장 인기 있을 것 같은 곤충 생태관입니다. 커다란 장수풍뎅이와 거미가 사진 스팟이에요.
오늘 우리 꿀벌 보러 가자, 그러면.
애벌레 체험존에서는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만져볼 수 있는데 언제나 용감한 아빠만 만져봅니다.
우와.
나비관은 나비들을 자유롭게 풀어두었어요.
밀어요.
드디어 찾았어.
나비 만지면 성원아.
그래서 숨은 그림 찾기 하듯 찾아야 하는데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아파트 40층 높이의 전망대, 그린타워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투명한 바닥 용감하게 걸어가 볼게요. 생각보다 무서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날이 맑아서 아주 먼 곳까지 시야가 좋았습니다.
우와, 저 멀리까지 다 보여.
전망대에 식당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
저 여기서 세 번째 가는 거 다 보여. 없어, 어디 갔어?